예, 물칠을 할 때 색을 살짝 묻혀가지고, 살짝 묻혀가지고 물칠을 해주면 조금 더 이렇게 물을 많이 여기 전체적으로 물을 입혀. 이제 그에 관련된 색으로 물칠을 하는 게 좋아요. 이게 이제 그냥 그 색을 안 하고 해도 되긴 되는데, 그래 되면 물칠하는 자리를 잘 확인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요걸 물칠을 해가지고 해주면 요 모양을 다 딸 수도 있고요. 이 휴지가 바로 있으면 이렇게 바로 이렇게 물 조절을 할 수가 있거든요. 위에 한번 더 해야 되죠. 그러면 이제 색깔 칠하는 자리가 다 칠을 됐고요. 여기 이제 안쪽에 먼저 요렇게 약간 요렇게 이래 주고 나서 다른 붓으로, 요 붓은 들고 있고요. 다른 붓으로 이 결대로 요렇게 좀 해주면 돼요. 결대로. 나중에 보시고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결대로. 마르기 전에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꽃, 이제 결이 나와요. 여기가 진하게 하고 여기는 조금 약하게. 그죠? 사진에도 그렇게 돼 있고. 이렇게. 그리고 다시 또 묻혀서 이쪽에 바깥쪽에 여기다가 요 스케치된 모양을 보고, 그 다음 이제 요 붓으로 다시, 예.
부드럽게 풀어주면 돼요. 예. 물이 조금 여기는 아마 조금 말랐을 거예요. 여기 살짝. 그러면 여기서 요 라인 따라서 가세요. 이렇게. 그 다음 여기서 요 깨끗한 붓으로 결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이제 꽃의 모양이 좀 나와요. 그 다음 밑에 여기는 요렇게 좀 진하면 그래갖고 빨리 딱딱해 보이죠? 그러면 요렇게 해주면, 그럼 또 밑에 끝에 또 이렇게. 예, 지금 여기는 말랐거든요. 말라도 괜찮아요. 요렇게. 초반에는 요 가운데 먼저 해야 되고, 요렇게 해서 말라도 요 붓을 갖고 요렇게. 지금 이제 뒤에 바람이 불어갖고 조금 빨리 마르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요런 자그마한 붓으로 그대로 해서 여기 뭐가 좀 있는가 보다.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조금 디테일한 걸 해도 돼요. 안 해도 되고. 근데 이게 조심해야 될 게, 이거는 거의 색깔이 별로 없게 해요. 예, 가까이 봐서도 아주 예쁘게 되게. 예, 그렇게. 여기까지만 할게요. <laughs> 못 잡혔다. 물칠을 거칠게 하고, 요렇게 노란색을 넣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요 약간 어두운 거 만들어 놓은 걸 여기다가 요렇게 넣어요. 안쪽에다가. 예. 그러고 나서 빨간 걸 이런데 물들이듯이 살짝. 그리고 이렇게, 아이고 머리 맞다. 이럴 때는 그럼 이제 이 수술 느낌이 들죠. 그래가지고 빨간 이거 장미색을 요 사이에다 살짝 이렇게 요 안쪽, 예, 이렇게 되고, 약간 물이 많아서 조금, 예, 됐어. 요 반을 또 노란색을 살짝 새가지고 해도 됩니다. 약간만 노란 물로 칠해도 돼요. 제일 어두운 데가 밑에가 제일 어둡거든요. 그럼 요렇게 찍어서 요렇게 붓을 요렇게 잡고 위에도 요렇게 그래가지고 조금 물감을 빼서 여기서 해주고, 이걸 다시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 부족하면 이제 색깔을 조금 더 넣죠. 더 넣고 이렇게 깨끗한 붓으로 해주고, 여기다가 끝에 살짝 찍어서 다시 이 붓으로 해야죠. 여기가 강하고 여기가 중간에 약하게 강 해주시는 거예요. 이것도 노란 물로 해도 돼요. 칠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제일 어두운 데가 요 중간쯤에 좀 어둡죠. 어두운 데를 이렇게 찍어주고, 그 다음에는 위에 여기 좀 찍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찍어주고, 그 다음 이제 요걸 여기서 요 결대로 나무 잎의 결이 어느 방향인지를 보고 해야 돼요. 그러면 이파리 모양이 나오지. 결을 잘 잡아야 돼요. 요렇게 돼 있거든. 예, 여기도. 이게 그림에서 이게 포인트를 찍어줘야 이 꽃이 살거든. 요거는 마지막에 살짝 물칠 안 하고 바로 칠해가지고 이러면 이제 수술이 좀 느낌이 나오지. 네, 여기까지 할게요.